프로맥스 어디 갔어? 프로맥스 어디 갔지? 아, 프로맥스 두 개나 있네.
시진이 이거 다 알고 있었구나. 뭐가 뭔지.
스카이 버더.
이게 헬로 카봇이야?
어, 스카이. 예, 검은색 경찰차. 아, 스카이야.
어떻게 다 알아, 시진아 이거를?
프롬 폴리스야. 프롬 폴리스. 파란 경찰차. 아, 프롬 폴리스. 댄디, 댄, 세이버? 아빠 나 헬로 카봇 중에서 세이버, 처음 봤어.
아, 처음 봤어?
세이버는 이름도 몰랐었는데, 아, 이제 이름을 알아요. 세이버 이름을 몰랐는데.
뭐가 제일 갖고 싶어?
일단,
하이퍼빌디안?
어.
음.
왜, 앙키? 앙키도 처음 봤다. 나도 앙키도 처음 본다. 마이스터도 있던데. 마이스터 어디 갔어? 마이스터 찾았다. 마이스터 얼굴이, 왜, 오빠 소리 들린다.